아직 보리는 피고 익으려고 멀었기 때문에 이때가 가장 힘든 춘궁기에 드는데, 남쪽에는 그 창꽃이라 그러는데 진달래가 피기 시작할 때거든요. 남쪽의 바다의 갯벌에서는 바지락을 캐가지고 뭐 호박이나 쑥이나 여러 가지를 해갖고 많이 먹었던 음식이고 식재료들이에요.
이렇게 좀 춘곤증도 오고 할 때 이렇게 쓴나물하고 이렇게 시원한 매콤한 이런 바지락탕하고가 간 해독이 되는 이런 돈냉이나 이런 것들이 봄철 식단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. 4월 식단으로. 바지락으로 제일 쉽게 하는 게 이제 바지락탕이죠. 그러니까 다시물하고 맹물하고 한 3대1 정도 섞어갖고 이제 처음부터 찬물에다가 바지락을 넣고 끓으면 부르륵 끓으면 이제 거품 걷어내고 거기에다가 뭐 기호에 따라 마늘 좀 넣고 뭐 청양고추 좀 넣고 얼큰하게 탕으로 이제 드셔도 되고. 다음에 참기름, 마늘, 조선간장, 집간장이에요. 아니, 괜찮아요. 고춧가루. 이게 익으면 바지락이 이렇게 통통해지잖아요. 바지락이 다 익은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약간 물기가 거의 없잖아요. 긴 애호박을 길게 반등분을 이렇게 2등분을 내서 어슷썰기로 길게 써는 게 재밌어요. 넣고 이렇게 좀 물기가 모자란다 싶으면 참기름을 약간 더 추가하면 됩니다. 호박을 얇게 썰어야 되는 이유가 이게 같이 섞여서 간만 배기게 하고 난 다음에 먹는 거니까 국수하고 같이 먹어도 되고. 네. 됐습니다. 이 머위는 밑동이 이렇게 빨갛잖아요. 이렇게 씁은 맛이 납니다. 데쳐갖고 물기 슬렁 짜서 된장, 고춧가루, 마늘, 참기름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잘 으개가 얘를 넣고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서 깨 얹어서 그냥 드시면 돼요. 요 돈냉이에요. 그 다음에 풋마늘 넣는 거 꿀라비, 그 다음에 뭐 당근, 한재 미나리를 썼습니다. 피망이나 뭐 붉은 고추 같은 거 그건 기호에 따라 넣으시면 되는데, 근데 국물은 베이스를 뭐로 하냐면은 물에다가 그 통밀가루 한 2스푼 넣고 이렇게 끓으면 약간 덩어리가 지는 게 있으면 그건 채반에 한번 내리면 밑이 물이 맑거든요. 준비된 재료를 넣고 저희는 역시 여기다 또 직간장을 베이스를 하고, 밀가루가 좀 농도가 짙으면 빨리 익고요. 조금 옅으면 조금 한 며칠 더 놓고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건 담아서 뭐 한두 시간만 지나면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는 생식으로 드실 수 있어서 또 좋습니다. 소금물에 데쳐서 이렇게 돌돌 말면 한 입으로 초장에 콕 찍어서 드시면 좋고, 젓갈 좋아하시면은 맑은 젓국이나 아니면 뭐 조개젓이나 이런 데다 같이 싸매 드셔도 맛있습니다.